아유, 이런 것도 되네. <laughs> 아유.
병원 오셨는데 좀 어떠세요?
마음이 좀 떨리고 두렵기도 하고 왠지 불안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어서오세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근데 아버님 원래 척추관이 좁아. 협착증도 있고 디스크도 있고 같이 있다고. 수술을 하게 되면 아버님 같은 경우는 내시경 수술을 해요. 아니면 경과를 보고 주사 맞고 또 좋아지면 뭐 그대로 가는 거지. 약 먹고. 그런 분들도 많고.
원장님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선생님 덕분에 아주 희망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신경이 눌리면서 증상이 나타나는 것 같고, 환자분이 최초에 오른쪽 증상이 심하시다가 또 왼쪽 증상이 오늘은 또 심하시다 그래서 제가 MRI 설명드리면서 양쪽 다 있어서 증상이 왔다 갔다 할 건데 신경 차단술을 양쪽 다 할 겁니다. 그래서 증상이 좋아지실 것 같고, 환자분이 잘 낫는다면 그건 뭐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끝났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타겟으로 가서 약 들어가는 거 조영제로 확인을 했고, 약이 들어가면 다리가 뻐근해요, 시원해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데 수술 중간에 그런 부분을 확인했고, 수술 끝난 다음에 수술방 안에서 환자 이제 다리 들고 당기는 부위 이제 확인했는데 환자분은 많이 편해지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신경공이라고 척수에서 신경이 나오는 그 신경이 지나가는 그 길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약을 뿌려서 이제 눌리는 신경들을 쭉 그 염증을 가라앉히는 그런 주사를 했기 때문에 환자분은 지금 당장은 되게 편안해 하시고 효과도 좋고 그렇습니다.
담당이 된 이준원이라고 합니다. 결국엔 강화 운동을 해서 근력을 만들어주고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 전에 일단 상황을 파악하고 강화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 거예요. 보시면은 어휴, 굉장히 안 좋아요. 정상이 90도부터거든요. 그런데 정상치 한 절반 정도 움직이신다고 보면 돼요. 너무 긴장도가 높아요. 아까 45도 정도 올라갔었는데 지금 보면은 75도 정도. 어우, 이 정도면은 살만하죠 또, 그쵸?
지금 하는 운동 이름은 뭐냐면 데드 버그고, 벌레가 죽었을 때 몸을 이렇게 뒤집어서 죽잖아요. 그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자, 다리를 이렇게 들어보시고 살짝 벌릴 거예요. 지금 자세가 유지가 잘 안 되면 허리가 좀 뜰 거예요. 가장 많이들 실수하는 게 힘들어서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게 단계가 한 번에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등의 폄근육이 많이 무리가 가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강화하는 운동을 할 거예요. 주먹을 쥐고 겹치세요. 그거를 그대로 이마에 갖다 댈 거예요. 등은 여기는 힘 빼시고 여기 힘 빼시고 턱을 당겨보세요. 15초 정도 버텨주시면 돼요. 2단계는 팔꿈치를 이쪽에 두고 팔꿈치에 힘 주시면서 턱 당기시고 몸쪽으로 가슴, 배까지 골반은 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유지하실게요. 네, 이번에는 스트레칭을 해줄 거예요. 오른쪽 발 있는 데다가 수건을 이렇게 끼울 거예요. 그리고 무릎은 편 상태로 다리를 이렇게 쭉 들어 올리실 건데 양손으로 수건을 한번 잡아 보실까요? 네. 이때 골반은 돌아가지 않고 이 상태에서 유지하세요. 엉덩이 근육 풀어줄 건데 이쪽 발목이 반대쪽 무릎에 이렇게 갈 수 있을까요? 이 구멍 사이로 통과시키는 거예요. 얘 잘 고정시켜 놓고 쭉 당기세요. 이번에는 종아리 강화 운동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집 주변에 이제 계단 있는 데 있죠? 계단 있는 데 가서 양발을 이렇게 밟아요. 발을 이렇게 쭉 위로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릴 거예요. 앞발은 유지하고 그리고 밑에까지 쭉 갈 수 있도록. 이때는 발가락은 엄지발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쭉. 이때 지금 한 발로 하다 보니까 몸이 앞쪽으로 갈 거예요. 최대한 몸이 일자로 되게 유지하시고 천천히 내려오시고. 종아리 스트레칭 마지막으로 하나 알려드릴 건데 가상의 선을 바닥에 하나 그어서 엄지발가락 한쪽, 오른쪽 엄지발가락도 한쪽 같은 선에 이쪽 무릎은 핀 상태, 이쪽 무릎은 구부릴 거예요. 이때 허리가 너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20초 유지하실 거예요.
한 치료는 어떤 치료인 거예요?
방금 치료한 거는 충격파 치료 진행했고, 충격파 치료 효과를 말씀드릴 땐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는 몸에 자극이 있으면은 빨갛게 올라오는데 그 자체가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산소 영양 공급이 잘 되고, 그래서 조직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촉진시켜 줄 수 있는 첫 번째 혈류량 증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 염증 반응 유도를 하고 있어요. 저희 입술이 터지면 입술이 붓고 빨갛게 올라오죠. 그게 염증 반응 때문인데요. 염증 반응 말로만 들으면 조금 나빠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조직 회복 과정 속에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 과정을, 그 시발점을 만들기 위해서 염증 반응 유도하는 게 두 번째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저희가 근육 풀어주는 거 설명드리고 있는데, 손으로 직접 근육을 풀고 진행하더라도 심부에 있는 근육들까지 다 풀어주는 거는 조금 힘들다고 판단돼서 충격파를 통해서 심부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걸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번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조금 구부러진 자세를 많이 유지하고 있어서 앞은 짧아져 있는 상태로 긴장돼 있고 뒤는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긴장돼 있는 부분을 저희가 충격파를 통해서 조금 풀어주는 계획입니다.
아유, 이런 것도 되네. <laughs> 아유, 아, 정말 좋아졌어요. 허리도 이렇게 좋아지고, 아, 이런 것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런 것도 되고, 아, 너무 좋네.
원래는 잘 안 되셨어요?
안 됐죠. 난 병원이 무서워서 안 왔는데, 아, 이거 하고 나니까 이렇게 좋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예, 저린 게 많이 이제 가셨어요. 이제 우선 다리 땡기고 허벅지 좀 땡기고 엉치가 땡겼던 것이 벌써 며칠 안 됐는데도 이렇게 좀 많이 좋아졌네요. 발걸음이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아, 진작에 할 걸 그랬어요. 고맙습니다.